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름 건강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 이거하고 이거에 대한 차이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무선 카드 단말기고요. 이거는 무선 카드 단말기인데 앞에 블루투스라는 말이 붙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 무선 카드 단말기입니다. 둘 다 휴대, 휴대해서 다니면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거는 통신비가 월 만 천 원씩 매달 발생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쪽에 보시면, 자, 뚜껑을 한번 열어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에 유심칩이 들어가죠. 이렇게 보이시죠? 예, 유심칩이 이쪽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에 보이시죠? 그래서 통신사는요, 에스케이티입니다. 에스케이티면 에스케이티고요. 그리고 개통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스마트폰 개통하는 것과 마찬가지 방식으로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통신비는 월정액입니다. 만 천 원씩 발생을 하고요. 자, 이 단말기 같은 경우는 통신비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어, 스마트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블루투스 기기를 이 스마트폰에 어, 등록을 하게 되면 결제할 때마다 전원을 킬 때요, 전원을 키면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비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차이점은 어떤 거냐면, 어, 이번에 그 제 고객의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고객이 처음에 어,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동하면서 결제할 수 있는 카드 단말기를 추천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추천해 드렸죠. 이거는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고 이거는 통신비가 들어가고. 그랬더니 이 고객분은 한 달에 결제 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통신비를 어, 발생하는, 통신비가 들어가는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사용하지 않겠다. 대신에 스마트폰하고 연결해서 이 사용하는 블루투스 무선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이걸로 제가 판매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 어떤 전화냐면 비대면 결제를 하고 싶다. 어, 비대면 결제라는 건 어떤 거냐면, 어, 고객을 만나지 않고요. 고객을 만나지 않고 고객으로부터 카드 단말기, 아, 죄송합니다. 고객으로부터 카드 번호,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 카드사는 어딘지, 그리고 카드 번호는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유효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이 세 가지만 알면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대면 결제가 가능한 단말기냐, 이게, 그죠? 이게 비대면 결제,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비대면 결제가 가능하느냐 이렇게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비대면 결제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무선 카드 단말기는요, 비대면 결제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신용이라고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잖아요. 여기 보면 신용이라고 있는데, 어, 이 신용 버튼을 누르면 비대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카드사가 어디 카드사인지만 정확히 알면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오늘 그분한테, 그분에게 이 무선카드 단말기를 한 대를 추가적으로 개통을 해서 제가 오늘 택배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통신비가 별도로 발생한다라는 거, 블루투스 단말기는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다, 않는다라는 거. 그런데 이 무선카드 단말기는 비대면 결제가 가능하다는 거, 이거는 비대면 결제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 천 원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쌀 수도 있죠. 물론 만 천 원이 한 달에 만 천 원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닙니다. 그런데 일 년을 계산을 해보면 만 천 원 곱하기 십이 개월을 하잖아요. 그러면 얼마예요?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삼만 이천 원이면 이것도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블루투스 단말기를 처음에 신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블루투스 단말기는 통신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어, 사용하다 보면 그 키인 승인 또는 전화 승인이라고 하, 하죠. 비대면 결제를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으로 결제할 수 있는 비대면 결제를 할 수 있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해야, 해야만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럴 때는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 키인 승인 또는 전화 승인, 즉 비대면 결제 결제가 안 된다라는 거. 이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